일본 J리그가 2026년부터 추춘제로 전환하기로 발표했습니다. 그래서일까요? 국내 축구인들이 우리도 추춘제를 도입하는 것이 어떻겠냐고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왜 일본은 추춘제를 시도하고 우리는 그것을 따라가고 싶어하는 이유가 무엇인지, 그리고 그 안에 고려해야 하는 내용이 또 어떤 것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SnapNsports 작가 장동휘입니다. 일본이 추춘제를 도입하게 된 배경은 많아진 유럽파 그리고 아시아 내 제도 변화 대응의 성격이 강합니다. 현재 일본의 해외파는 빅리그의 미토마, 쿠보뿐만 아니라 여러 리그의 수많은 선수들이 포진해 있습니다. 지난 12월 9일 소집된 일본 대표팀 명단 24명 중 7명을 제외한 17명이 해외파고, 이 중 카타르에서 뛰는 타니구치 쇼고를 제외한 16명이 유럽에서 뛰고 있습니다. 특히 일본은 자국 선수의 해외 진출을 적극적으로 장려하고 있는 경향이 있는데요. 일본인이 구단주인 벨기에 신트트라이더나 포르투갈 포르티모넨스 같은 구단이 교두보가 되는 것은 물론 중소리그 할 거 없이 협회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장려하고 있습니다. 오죽하면 J리그에서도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해외 진출이 많죠. 그리고 유럽은 봄에 시즌이 끝나기 때문에 보통은 봄에 해외 진출을 하게 되고, 이렇게 되면 시즌 중반에 선수의 자리가 비게 됩니다. 어떤 리그를 막론하고 시즌 중반에 선수를 채워야 하는 상황에는 다른 팀 역시 선수를 쉽게 내어주지 않기 때문에 시즌이 끝나고 선수를 거래하는 것보다 더 큰 투자를 요구합니다. 돈이 많다 해도 시즌 중반에 선수를 데려오는 게 쉽지 않죠. 추춘제로 진행되면 이 부분이 상당 부분 해결됩니다. 시즌이 같이 끝나기 때문에 새 판을 짜는데 더 용이해지고 선수 입장에서는 해외 진출의 부담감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아시아챔피언스리그 규정 변화도 한몫했다라고 생각합니다. 2023 아시아 챔피언스리그부터 추춘제로 전환됐습니다. 8월부터 플레이오프를 시작해서 12월까지 조별 라운드를 진행하고 2024년 2월부터 토너먼트를 진행해서 5월 말에 결승전을 치릅니다. 그리고 기존의 대회에서 3개 대회로 나뉘어서 각 리그 우승 클럽과 상위권이 나가는 아시아챔피언스리그 엘리트, 그 다음 순위의 팀들이 나가는 ASIACHAMPIONSLEAGUE 2, AFC 클럽 순위 하위권 팀들이 나가는 AFC 챌린지 리그로 나뉘는데요. 당연히 상금 규모도 대폭 올라갔습니다. 뿐만 아니라 클럽 월드컵도 32개 팀 참가로 확대되고 대회가 4년에 한 번씩 열리게 되면서 지난 4시즌간 아시아챔피언스리그 엘리트 우승팀과 AFC 클럽 랭킹 1위 팀이 클럽 월드컵 참가권을 얻게 됩니다. 그리고 개최도 여름으로 전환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일본은 국내 환경보다는 세계적 추세에 따르기 위한 결정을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난 21일 K리그 40주년 기념 전시회에서 수원FC 최순호 단장과 강원FC 김병지 대표가 K리그 추춘제에 대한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최순호 단장은 현재 우리나라가 삼한사온이 아니라면서 그다지 춥지 않고 여름에만 좀 더우니 가능하지 않겠냐는 의견이었고, 김병지 대표는 월드컵과 아시아챔피언스리그 같은 대회가 추춘제에 맞춰져 있으니까 우리도 고려를 해야 되지 않겠냐는 의견이었습니다. 이런 축구인들의 반응에 대해서 한국 프로축구연맹은 잔디 환경과 관중 동원을 근거로 전환을 고려하지 않는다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사실 가장 큰 관건은 날씨인데요. 일본의 경우도 콘사도레 삿포로는 그 눈이 많이 온다는 삿포로 지역이 있습니다. 콘사도레 삿포로의 경우 5월부터 아스베스 공원 경기장을 쓰기는 하지만 혹한기에는 삿포로돔을 쓰고 있는데요. 그마저도 임대료가 비싸서 풀시즌을 사용하지 못하고 춥지 않아지는 기간까지만 삿포로돔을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축구용 돔구장은 없습니다. 삿포로돔의 경우도 야구장과 축구장을 겸하는 경기장입니다. 야구 경기장이 베이스로 있고 잔디는 경기장 바깥에 나와 있다가 축구 경기가 있을 때만 잔디구장이 경기장 안으로 들어오는 원리인데요. 그리고 일본은 평년 기온이 그래도 우리나라보다 높은 편입니다. K리그 팀이 동계훈련을 일본으로 갈 정도로 일본의 겨울은 추운 편이 아닙니다. 잔디의 경우도 이러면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혹서기에도 잔디는 상하지만 혹한기에도 잔디가 상하는 데다가 더울 때는 잔디를 임시로 보식할 수 있는데 겨울은 그마저도 좀 힘듭니다. 이에 대해서 김병지 대표는 북유럽 리그처럼 인조잔디를 도입하면 되지 않겠냐고 하는데, 우리가 생각하는 수준 높은 리그는 인조잔디를 쓰는 팀이 없다는 것을 생각해보면 참고할 것이 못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조잔디가 아무리 좋다고 해도 천연잔디를 대체할 수 없다는 것은 축구를 취미로라도 해봤고 축구 경기장을 뛰어봤다면 알 수 있는 문제입니다. 인조잔디가 수준이 높아졌으면 여러모로 사용 빈도가 높은 서울 월드컵 경기장이 굳이 하이브리드 잔디를 채택했을 이유가 없지 않았을까요? 겨울에 쉬면 되지 않겠냐는 의견도 있습니다. J리그의 추춘제도 12월 둘째 주부터 2월 셋째 주까지 휴식기를 갖고 나머지 시즌을 치르는 방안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약 두 달을 넘게 석 달 가까이 쉬는 건 사실상 새로운 시즌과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방식은 러시아 프리미어리그가 진행하고 있는데요. 러시아 역시 다시 춘추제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고 내년부터 하부리그를 시작으로 춘추제로 다시 전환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시스템적인 면에서도 K리그가 이제야 자리 잡아가고 있습니다. 승강제 이전 K리그는 걸핏하면 제도를 좀 바꿨어요. 어느 때는 전후기 리그 후에 토너먼트를 해서 우승팀을 가리기도 하고, 또 어느 때는 6강 플레이오프 후에 그 1위 팀과 우승을 가리기도 했고, 또 어느 때는 단일 리그로 진행하다가 현재의 방식으로 자리 잡고 익숙해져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야 팬들도 강등 싸움과 우승 경쟁을 주목할 정도로 흥행에도 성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일본의 추춘제는 100년 계획이라는 일본 축구협회 장기적인 프로젝트 안에 들어가 있었던 내용 중 하나입니다. 그만큼 준비한 계획이라는 이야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추춘제 전환 시에 생길 변수는 아직도 존재하고 알 수 없는 변수도 존재합니다. 그만큼 대한민국의 추춘제, K리그의 추춘제는 가볍게 나올 이야기가 아니라는 이야기겠죠.
저는 올 시즌 11월 25일에 펼쳐진 FC서울과 수원삼성의 경기를 관전했습니다. 추울 것이라고 예상을 했지만 너무 추웠습니다. 예전에 FA컵이 시즌 끝나고 몰아서 하던 시절에도 상암에서 12월에 축구를 보면서 내가 왜 이 고생을 돈 주고 하고 있나라는 생각을 할 정도로 특히 우리나라 축구장의 겨울은 굉장히 춥습니다. 어쩌다 한 번 사무실 바깥에서 경기를 보시고 가시는 분들 말고 매 경기 경기장 응원석에서 응원하시는 분들의 상황을 헤아려 보셔야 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선수들의 의견도 들어봐야 하고요. 이런 문제가 단순하게 위에 결정하시는 분들의 의견으로 끝나는 것이 아닌 각 위치의 사람들이 같이 모여 의견이 어우러지는 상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SnapNsports 장동휘였습니다.
지금까지 스냅엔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